저는 움직이기 싫어하고 게임 좋아하는 그런 부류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저도 병역의 의무는 피할 수 없었죠. 하지만 남들과 다르게 눈이 좋지 않았던 저는 사회복무요원이 되었습니다. 아, 진짜 훈련소 가기 너무 싫다. <laughs> 잘 가라. 그렇게 저는 훈련소에 가서 평소에 하지도 않던 운동도 하고
준비된 사수로부터 격발.
총도 쏘고 했습니다. 친구야, 침착하게 쏴, 침착하게. 수료식 날에는 이곳이 마지막이구나라는 생각에 나름 시원섭섭하기도 했습니다.
충성.
다음날 저는 걱정을 하며 근무지로 향했습니다. 아, 애들 진짜 싫은데 내가 잘할 수 있을까?
A few moments later.
이거 널어. 좋은 말로 할 때 이거 널어. 하얗게 불태웠다. 아, 너무 힘들다. 진짜 잘못 온 것 같아. 저때 저들은 알았을까요? 제가 나중에 뭘 할지. 벌써 가을이네. 추워. 애들 감기 안 걸리겠지? 기다리던 아주 큰 선물을 받았는데요. 그리고 아주 특별한 선물도 받았습니다. 아동보호종합센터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어린이들이 싫었던 저는 사회복무를 하며 점차 아이들이 좋아져 아동심리상담사가 되었습니다. 사회복무요원 복무가 마냥 귀찮고 하기 싫은 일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만 마음을 다르게 먹는다면 새로운 경험, 새로운 기회, 행복한 기억이 될 수도 있습니다. 모르잖아요? 여러분도 새로운 길이 열릴지.